사십 대에 반드시 먹어야 할 약. 사십 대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변화가 시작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대사율이 떨어지고 호르몬 변화와 같은 다양한 생리적 변화가 일어나며 각종 질병의 발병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유지하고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체내 영양소의 흡수율이 감소하고 각종 질병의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 적절한 보충제나 약물 섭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십 대에 권장할 수 있는 약물과 보충제를 소개하고 각 약물의 효능과 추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종합 비타민. 사십 대에 접어들면 신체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영양소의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특히 비타민 D, 비타민 B군, 엽산 등 일부 필수 영양소는 식사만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때 종합 비타민을 섭취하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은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피부 건강 등 여러 면에서 효과적인 역할을 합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센트룸이 있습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종합적인 영양 보충이 가능하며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유효합니다. 뉴트리라이트 종합 비타민은 자연 추출 성분을 기반으로 한 제품으로 자연 친화적인 영양 보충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아크로필드 종합 비타민은 다양한 연령대와 성별에 맞춰 설계되어 사십 대 이상의 사람들에게 알맞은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 오메가삼 지방산. 사십 대가 되면 심혈관 건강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주로 생선에서 얻을 수 있지만 보충제로 섭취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뇌 기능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니시 오메가삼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과 뇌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피시오일은 고품질의 오메가삼 보충제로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와 염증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메가삼 피엘유에스는 비타민 D가 추가된 제품으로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칼슘과 비타민 D. 칼슘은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십 대부터는 뼈 밀도가 감소하기 시작하고 여성의 경우 폐경 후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칼슘과 비타민 D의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칼슘 D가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 뼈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센트룸 칼슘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어 종합적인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메가칼은 칼슘과 비타민 D 외에도 마그네슘과 아연이 추가된 제품으로 더욱 강력한 뼈 건강 관리가 가능합니다. 사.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은 면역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사십 대부터는 소화기 문제나 장 건강의 변화가 생기기 쉬우므로 장내 유익균을 보충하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촉진하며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락토핏이 있습니다. 다양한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유용합니다. 비타민하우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십 종 이상의 유산균이 포함된 제품으로 장 건강과 소화 기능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유산균 플러스는 다양한 유산균이 결합되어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오. 항산화제 비타민C, 비타민 E. 사십 대부터는 체내에서 자유 라디칼의 생성이 증가하면서 세포 손상과 노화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를 돕고 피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비타민C 천이 있습니다. 고용량 비타민C 제품으로 항산화 효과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스킨케어 비타민C는 피부 건강과 항산화 기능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제품으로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 이 사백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통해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피부와 전반적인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육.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근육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십 대는 스트레스와 불안이 증가할 수 있는데 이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피로감이나 불면증, 근육 경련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을 보충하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마그네슘 삼백이 있습니다. 일일 권장량에 맞춘 마그네슘 보충제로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퀘르세틴 마그네슘은 항산화 성분이 결합된 제품으로 스트레스 해소와 수면 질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마그네슘 비타민 D는 비타민 D와 결합된 마그네슘 보충제로 뼈 건강도 함께 개선할 수 있습니다. 칠. 체중 관리 보조제. 사십 대 이후에는 기초 대사량이 감소하고 체중이 증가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체중 관리와 관련된 보조제를 섭취하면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있습니다. 이 보조제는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식욕을 억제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 추출물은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 성분이 대사 활동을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증가시키는 데 유효합니다. 씨엘에이 공액리놀레산은 체지방 감소와 근육량 증가를 돕는 보조제로 건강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팔관절 건강 보조제. 사십 대부터는 관절과 연골의 퇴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하는 경우 관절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엠에스엠과 같은 보조제는 관절을 보호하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글루코사민이 있습니다. 연골 건강을 보호하고 무릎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콘드로이틴은 글루코사민과 함께 섭취하면 연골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엠에스엠은 관절과 근육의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 철분 보충제. 사십 대 여성은 월경으로 인해 철분 손실이 많아 철분 부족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철분 부족은 빈혈을 초래하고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 보충제가 필요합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페로틴이 있습니다. 철분과 비타민씨가 결합된 제품으로 철분 흡수율을 높이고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아연 플러스는 고흡수성 철분이 포함되어 있어 철분 부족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프로모션 철분은 비타민 B군과 함께 철분을 보충할 수 있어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십 허브 보조제 홍삼, 은행잎 추출물. 사십 대는 체력과 정신적인 피로가 쌓이기 쉬운 시기입니다. 허브 보조제는 이러한 피로를 완화하고 체력을 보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홍삼과 은행잎 추출물은 특히 피로 회복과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추천 제품으로는 정관장 홍삼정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체력 증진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뇌혈류 개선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카는 체력 증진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인 허브 보조제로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데 유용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십 대를 관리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십 대는 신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를 관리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약물과 보충제의 섭취가 중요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제품들은 사십 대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보충제나 약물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십 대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는 단순히 질병 예방에 그치지 않고 체력과 활력을 유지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필요시 적절한 건강 보조제나 약물 섭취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을 위한 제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균형 잡힌 식사. 사십 대부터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체내 영양소의 흡수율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에서 중요한 것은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해야 하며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식물성, 기름, 그리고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 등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십 대는 운동 부족으로 인해 근육량이 감소하고 뼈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삼십사 회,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과 근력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 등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근육량 유지를 위해 중요하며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충분한 수면. 수면은 신체와 정신의 회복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십 대가 되면 스트레스나 일의 압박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지만 건강을 유지하려면 적절한 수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인은 평균 일흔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보는 것을 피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사십 대는 직장 내, 가정 내에서 다양한 책임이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스트레스 수준이 높아질 수 있으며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건강에 여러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명상, 요가, 심호흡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또한 취미 활동이나 사회적 교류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 검진. 사십 대부터는 각종 질병의 발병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 검진이 중요합니다. 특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체지방 비율 등을 체크하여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 암에 대한 검진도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질병을 예방하거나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육. 건강 보조제의 적절한 사용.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신체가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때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 건강 보조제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보조제를 사용할 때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종합 비타민, 오메가삼 칼슘, 마그네슘, 프로바이오틱스 등은 사십 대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보충제들입니다. 칠. 흡연과 음주 제한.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주요 원인입니다. 흡연은 심혈관 질환, 폐질환, 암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음주는 간 질환, 위장 질환, 고혈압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십 대부터는 이러한 위험 요소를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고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팔. 정신건강 유지. 정신건강도 신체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사십 대는 직장, 가정, 사회적 압박이 큰 시기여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이기 쉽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가지거나 심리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 사회적 관계 유지. 사회적 관계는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시간은 정신적 지원과 활력을 줄 수 있으며 고립된 생활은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 취미를 공유하는 모임에 참여하는 것 등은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 긍정적인 태도 유지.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은 사십 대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의 몸과 마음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강해지고 전반적인 삶의 질도 향상됩니다. 사십 대는 건강을 위한 중요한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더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제시한 제언들을 실천함으로써 사십 대부터 더 나은 삶의 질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을 위한 실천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며 그 변화가 장기적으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건강을 위한 여정은 꾸준한 노력과 자신에 대한 이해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하며 적극적인 자기관리에 나서기를 권장합니다.